결국은 사회가 불안정해지고 그 불안이라는 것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는
더불어 성장은 한마디로 분배냐 성장이냐의 이분법을 넘어서 불평등 해소와 경제 성장을 동시에 이루는 성장 모델이며 내수와 수출을 동시에 발전시키는 성장 전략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성장은 공정경제, 선도경제, 네트워크 경제라고 하는 세 축을 통한 경제 성장을 추구합니다. 공정경제를 통해서 분배를 통한 성장을 추구하고, 선도경제를 통해서 글로벌 경쟁력 강화와 기업 간 협력을 모색하며, 네트워크 경제를 통해서 지역 간 계층 간 상생을 추구함으로써 지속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공정경제는 불공정경제의 최대 피해자들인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주고 비정규직에게 부당한 차별의 개선을 약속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적정한 임금과 노력한 만큼의 약, 보상을 약속함으로써 정의롭고 풍요로운 경제를 구축하자는 전략입니다. 선도경제라고 하는 것은 한국 경제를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중소기업에 대한 알앤디 지원을 통해서 선도경제 동력으로 혁신 중소기업을 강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트워크 경제란 제이 차 국토균형 발전을 통해 지역 간 더불어 발전을 추구하고 사회적 경제를 통해서 사회적 가치와 경제 성장의 동시 발전을 이루면서 도농상생을 통해서 건강한 도시와 풍요로운 농촌을 이룸으로써 다양한 지역 계층 간의 상생적 성장을 추구할 것입니다.